파워포인트의 시작 화면에서 새 프레젠테이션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제목과 부제목을 입력할 수 있는 텍스트 개체틀이 있는 첫 번째 슬라이드가 나타나는데요. 참고로 개체라는 것은 슬라이드 위에 배치할 수 있는 도형, 그림, 뭐 텍스트 이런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말을 하는데요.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이곳은 텍스트 문자를 입력을 할 수 있는 텍스트 개체 틀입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실선으로 선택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안쪽을 클릭하고서는 바로 내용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파워포인트 이천십삼 영상 강좌라는 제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 안쪽을 클릭하시고 이렇게 내용을 입력을 했고요. 현재 이 개체틀은 점선으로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냥 빈 슬라이드 영역을 선택해서 이 선택 상자에서 바로 나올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이 안쪽이 실선으로 선택이 된 상태에서 이에스씨를 누르시게 되면 일단 여전히 선택은 돼 있지만 실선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점선과 실선 상태의 개체틀의 차이는 점선으로 돼 있을 때는 여러분이 블록으로 설정한 영역에만 나중에 적용할 수 있는 이런 서식 변경 메뉴들이 적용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이에스씨를 눌러서 이렇게 실선으로 표기가 되거나 아니면 아예 선택이 안 된 상태에서 이 개체틀 부분을 클릭해서 실선으로 만들거나 한 상태에서는 여러분이 이러한 서식 변경 명령을 적용할 때 이 안에 포함된 모든 개체들에 동일하게 명령이 적용되는 상태가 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부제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입력하고 빈 공간을 클릭해서 작성 과정을 마치겠습니다. 현재 일 번 슬라이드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엔터키를 눌러서 새로운 빈 슬라이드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제목 입력 공간과 그 안쪽에 텍스트 및 여러가지 그래픽 개체를 삽입할 수 있는 공간이 나타나는데요. 그 제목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제목을 입력을 했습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내용을 입력할 수 있는 개체틀 안쪽을 보면 단순하게 텍스트를 입력하는 것 이외에도 이곳의 아이콘을 눌러서 표나 그림, 그 다음에 차트, 뭐 스마트 아트 이렇게 자주 쓰이는 어떤 주요한 개체들을 삽입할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삽입 탭을 눌러서 이곳에 있는 일러스트레이션이라든가 이미지 그룹에서 해당 부분을 클릭하고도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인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곳을 클릭하고 내용을 입력을 하게 되면 이러한 임시로 표기되는 아이콘들은 사라지게 됩니다. 예제문서 안쪽에 있는 페이지 목차 티엑스티 파일을 열어보면 여기에 입력할 수 있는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그것을 참조해서 내용을 입력해 나가 보겠습니다.
이 텍스트를 입력하시오를 클릭을 하시고 페이지, 네. 이렇게 첫 번째 문장을 입력을 했습니다. 바로 다음 줄에 새로운 내용을 입력하기 위해서는 이 상태에서 엔터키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자동으로 줄바꿈이 되어서 다음 내용을 입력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계속 내용을 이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몇 개의 문장을 입력을 해봤는데요. 지금 현재 보면은 페이지 일이라는 주제가 하나 있고요. 이 안쪽에 있는 뭐 화면 구성 요소 개념 잡기, 리본 메뉴 다루기 이러한 내용들은 이 페이지 일을 구성하고 있는 하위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들여쓰기 라인에 이것들이 있는 것이 너무 헷갈리는 요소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 이 홈 탭에 이 단락 그룹에 보시면은 이 목록 수준 늘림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눌러보면요. 예, 들여쓰기 부분이 한 단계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내용은 현재 위쪽에 있는 이 문장의 그 하위 개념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아래쪽에 있는 것들도 이 목록 수준 늘림을 통해서 동일한 라인으로 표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단축키로는 키보드에 탭키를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목록 수준 늘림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실수로 이렇게 늘림이 된 경우다라고 하시면 당연히 이 부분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 반대로 단락그룹의 목록 수준 줄임을 하셔도 되는데요. 단축키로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탭키를 누르면 다시 원상복구가 됩니다. 다른 것들과 맞추기 위해서 탭키를 일단 누르시고요. 바로 다음에 입력할 내용도 여전히 페이지 일 번에 속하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엔터키를 눌러서 보시면 바로 이전 단계의 목록 수준과 동일한 수준에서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페이지 일에 들어가는 하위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 목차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홈 탭의 단락 그룹에서 보시면 이 글머리 기호가 눌러져 있는 것이 기본 설정입니다. 이것을 한번 더 눌러서 이 아이콘을 해제를 시키면 현재 커서가 위치한 곳에 글머리 기호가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개체틀이 이렇게 점선으로 표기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만약 이 개체틀 부분을 클릭하거나 이에스씨를 눌러서 이 실선 상태로 만든 상태에서는 다시 한번 이 글머리 기호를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서 해제해 보겠습니다. 예, 이 개체틀 안쪽에 있는 모든 어떤 내용들의 이 글머리 기호를 적용할지 아닐지를 적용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적용이 되었다면 이 목록을 눌러서 여러분이 다른 스타일로 글머리 기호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 옆에는 번호 매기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어떤 아이콘식으로 표기되는 글머리 기호와 다르게 번호 매기기는 말 그대로 번호 스타일로 글머리 기호를 대체하는 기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현재는 이 페이지 일 번과 그 하위 요소를 목록 수준을 다르게 해서 표기를 해놨기 때문에 이 두 개 요소 다 없음으로 일단 체크를 하겠습니다. 이 삽입 탭에 일러스트레이션 그룹 도형에서 여러분 마음에 드는 형태를 몇 개 가져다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세 개 정도의 도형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슬라이드를 꾸미는데 많은 신경을 쓰다 보면 그래픽 개체가 너무 화려하다 보니까 안에 담긴 내용을 수정을 할 때 굉장히 혼란스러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이 안에 담긴 내용을 깔끔한 흰 여백에서 보면서 추가 수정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마음이 들 때가 있을 텐데요. 그런 경우 여러분이 보기 탭에서 이 프레젠테이션 보기에 개요 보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슬라이드 미리 보기 창이 잠깐 사라지고 이 개요 부분이 나타나는데요. 이 개요는 선택된 슬라이드에 담긴 텍스트 개체들만을 이 왼쪽 창에서 보여주게 됩니다. 단순히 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요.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내용을 연결해서 추가하거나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페이지 이 번, 여기서 작성하는 내용이 이곳에도 반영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현재 페이지 이 번은 페이지 일 번에 준하는 같은 목록 수준을 가져야 되는데요. 예, 이러한 경우 커서가 여기 있으므로 Shift 탭을 눌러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클릭해서 이 목록 수준 변경을 적용하는 것과 동일하게 여기에서도 작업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엔터를 눌러서 줄바꿈을 하시고요. 이번에는 페이지 이 번 안에 들어가는 구성 요소들을 입력할 것이기 때문에 탭키를 눌러서 목록 수준을 하나 늘려놓겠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내용을 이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데이터 입력을 끝마쳤고요. 어, 이 부분을 선택하고 엔터를 눌러서 띄어쓰기도 하고요. 이제는 다시 기본 상태로 제가 돌려놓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안쪽에 있는 이 슬라이드 창을 확인을 해보시면, 예, 여기서 클릭해서 내용을 입력하고 수정하는 것과 동일하게 이 개요 보기 상태에서 작업이 가능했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문자 데이터를 입력하는 몇 가지 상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